안녕하십니까. 일주일 동안 너무 행복한 일들도 많이 있었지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정말 이거 성경 공부를 이렇게 많이 해본 적 처음이거든요. <laughs> 오늘 창세기 34장 제가 이렇게 성경 말씀을 제가 여러모로 또 이렇게 제가 많이 찾고 또 인용도 또 하고 여러분들의 말씀도 또 듣고 이래 했거든요. 우리가 종종 살아가면서 정말 억울한 일을 또 많이 당하고 정말 우리 속담 그대로 설상가상 이런 일도 정말 이 가정에서는 최고의 이 역경을 헤쳐가는데 최고의 어려움을 당한 우리 야곱 선지자님께서 얼마나 힘들으셨겠나, 부모로서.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읽어본 적, <clears throat> 디나가 부끄러운 일을 당하다, 34장, 창세기 34장, 레아가 야곱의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정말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정말 이 세겜의 추장의 그 지방에는 도덕적 관념이 전혀 없는 그런 이방의 땅이다 보니까 정말 이런 일을 저지르도 아무렇지 않다는 그런 땅에서 디나가 그 땅을 잘 모르고 그 지방의 사람들을 잘 모르고 정말 부모의 보호도 없이 홀로 이렇게 막무가내 외출로 했는 격이 돼갖고 이 강간을 당하고 욕되게 하고 3절에 보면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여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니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이 잠잠하였다는 것은 아버지로서 정말 이 일을 감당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야곱 그 잠잠함이 얼마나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계셨겠습니까? 그죠? 그래갖고 이 잠잠함을 정말 이렇게 깊이를 저희들에게 알려주시네요. 그리고 이방 땅에 이 고대 시대에 정말 보삼이라든가 이런 거를 아주 그냥 뭐 아주 아무 죄의식을 안 갖는 이런 이방인들에게 우리 디나가 이런 큰 눈을 맞고 정말 힘든 일을 접했을 때 야곱께서는 얼마나 기도를 하나님께 많이 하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이 정말 힘든 이 와중에 이 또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이 청을 하러 오셨잖아요. 그죠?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일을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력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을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라. 예, 추장이다 보니까 이 누구를 이 사람에게 대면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당시에 이 말을 듣고 있는 야곱은 얼마나 분통이 터지겠습니까? 진짜 어이가 없고 정말 사돈 넘말하듯이 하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가슴이 벅차고 억울한 그 마음을 억누르고 있는 그 시점에 이 세겜의 디나의 아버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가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손녀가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애물을 청할지라도 너희에게 내가 말한 대로 주리라. 얘는 완전 이풍당당하게 모든 위세, 추장인데다가 위세를 당당하게 하면서 당연하게 하고 딸을 가진 아비의 마음은 헤아리지도 않고 간 것도 없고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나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됨이니라.
이럴 때는 야곱의 아들들이 그 완전 자기도 너무너무 오빠로서 이 동생이 이 정말 이 수치스러운 걸 당했으니까 얼마나 억울하고 그 원수를 안 갚고 싶겠습니까? 그 원수를 갚으려고 마음이 얼마나 품고 있는 찰나에 이제 그 할례를 받으면 너희들에게 이제 같은 종족을 같이 함으로써 이렇게 막 말을 하는데 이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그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거를 서로 화해를 하는 조건 같지 않으면서도 이렇게 의뢰를 하니까 이 사람들은 이 소녀 디나를 맞이하기 위해서 정말 우리 믿음을 가진 이거 야곱의 족속이 너무너무 좋게 봤기 때문에 그거를 100% 완전 믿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 풍경이 같습니다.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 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을 넓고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을 아내로 데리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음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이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이 할례라는 거는 저도 아들이 둘이지만은 <clears throat> 그때는 포경수술이라고 했거든요. 애들이 어리다 보니까 그 염증이 생기고 지저분해갖고 그거를 꼭 해줘야 된다는 그런 개념에서 저희들 아들 둘도 초등학교 큰애 4학년 때 해줬거든요. 그 할례란 말이 요즘 말하면 이제 이게 포경수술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제가 여기 알아보니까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의 모든 거를 이제 같이 같은 종족이 되면 한 나라의 그 민족이 되면 땅이 느리고 모든 것을 이제 풍족하다고 이게 이제 세겜 이 아버지랑 하몰이랑 얼마나 그 기대를 하고 정말 그 야곱의 아들들의 이야기를 정말 100% 믿고 이렇게 이제 할례를 다 이제 남자들에게 다 하고 약속대로 다 하고 이제 했는데 이제 이거를 저기 우리 그 야곱 아들 이제 시몬과 레위가 이렇게 완전 위선을 하는 거죠, 그죠? 그래가 착한 듯 하면서 이제 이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이제 너무너무 좋은 일이 이제 생길 거라고 너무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 야곱 시몬과 레위는 정말 이거를 깜축같이 순식간에 이거를 이제 몰살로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제3일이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몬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은 뭐 우리가 아는 즉 총 12명이 된다고 합니다. 야곱의 아들이 그 시체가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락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순식간에 정말 이 억울함과 노함을 복수로 완전 마음에 차갖고 이 아들들이 누이를 데리고 오는 까닭에서 그 복수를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여 큰 일을 저질렀습니다. 야곱 아들 둘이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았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락한지라. 갑작스럽게 순식간에 이런 일이 일어나갖고 그 모든 가족의 남편이 죽었으면 과부가 되고 엄마 아버지가 다 죽으시면 아가 고아가 됐을 거고 순식간에 이런 큰 일이 일어나서 정말 너무너무 힘든 일을 감정을 조절 못하여 큰 불행을 정말 저지른 것 같습니다. 야곱이 시몬과 아버지께서 이제 아들에게 너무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야곱이 시몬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이 아버지가 아들에게 꾸짖으니까 아들들이 그들이 이르되 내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함이 옳으니까. 아들들은 이 신앙의 힘이 없다 보니까 정말 우리가 신중하지 않고 감정에 따라 행동함으로써 큰 손해를 입게 하는 했기 때문에 아버지는 감당이 불감당하여 정말 이 아들들이 아버지 신앙만 조금만 아버지 하나님을 말씀을 조금이라도 했으면 신중하고 그 잠깐의 기도라도 조금 하면서 정말 이 불행한 복수 때문에 불행한을 겪지 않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저거 34장은 정말 야곱의 큰 그 불행과 정말 자녀들의 그 불행을 막을 수 없는 야곱의 마음이 너무너무 정말 부모로서 얼마나 힘들었겠나. 아들들은 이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여 큰 불행의 씨앗을 뿌렸지만은 야곱은 끝끝내 아버지께 이 기도를 함으로써 또 믿음의 조상이 되고자 얼마나 노력하셨습니까? 이 야곱이 옛날에는 정말 에서와 형의 장자권을 얻고자 거짓을 시작했고 죄도 많이 지었지만은 또 이집트 애굽 땅 그 총리까지 맡으셔갖고 정말 그 가족들 70명 정도 모든 사람을 초대하여 그 잔치를 벌이고 축복하여 하나님께 그 은혜를 받으셨는 그런 야곱인데 마지막에 우리 속담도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다 하듯이 이 자식들이 아버지가 원하지 않는 이거 불행의 씨앗을 뿌려서 이 안타까움을 정말 그 안타까움을 어떻게 이걸 헤쳐가야 할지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뢰하며 또 야곱 믿음의 조상으로서 정말 헤쳐나가리라 믿사옵니다. 이상입니다.